2024년 4월 3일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힘차게 구호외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북침전쟁 획책하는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핵전쟁 막은 미군 철거하자!
철거하자! 철거하자! 철거하자!
제주민주항쟁이 있고 76년, 4.19 민주항쟁이 있고 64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아직 진정한 민족 자주도 민주주의도 실현되지 않는 채 위험천만한 봄을 보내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대북 위협에 공동 대응하겠다고 하면서 한미 동맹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우리 땅에 미 핵항공모함과 일본의 해상자위대를 끌어들여 북침 핵전쟁 연습들을 쉴 새 없이 벌여댄 것이 윤석열입니다. 윤석열은 당선 전부터 온갖 부정부패를 저질렀던 범죄자이며 민중의 삶을 파탄내고 있는 자입니다. 당선 전부터 부르짖던 선제 타격, 사드 확대, 한미연합훈련 재개는 실제가 돼 전쟁 위기는 날이 갈수록 격화되었습니다. 워싱턴 선언, 캠프 데이비드 선언 등은 외교적 성과가 아니라 대북 전쟁 선포입니다. 같은 민족인 북을 자극하고 외세에 철저히 복종하는 윤석열은 제 민족도 제 민중도 아닙니다. 한일 관계 개선은 국익이 아니라 한반도 전쟁을 위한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한미 3국 연합훈련까지 실시하겠다는 것은 나라를 팔아먹겠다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오는 7월에는 한미 정상회담이 열립니다. 기어이 전쟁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윤석열의 행보만 보아도 민중의 뜨거운 항쟁은 필연입니다. 어떠한 강력한 군대도 경찰도 무기도 빠르게 타번지는 민중들의 새 세상을 향한 염원은 가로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4.3 제주민주항쟁이 그랬고 4.19 민주항쟁이 그랬으며 5.18 민주항쟁, 6월 항쟁까지 그러했습니다. 수많은 열사들이, 수많은 항쟁들이 우리에게 투쟁하라 외치고 있습니다. 민족 자주와 민족민주, 조국 통일의 새 세상을 실현하자고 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윤석열을 타도하자고 외치고 있습니다.
민중민주당은 우리 민족의 새로운 봄날을 위해 가장 앞장에 서서 힘차게 투쟁할 것입니다. 윤석열은 미국의 전쟁 꼭두각시에 불과하며 머지않은 미래에 박정희처럼 파멸적 운명을 맞이할 것입니다. 반윤석열 항쟁으로 윤석열을 타도하고 미군을 철거합시다. 투쟁!